견 스튜디오.
아유, 몸은 아플 만도 하네.
아이크.
고해성사요? 네, 고, 고해성...
을 보냈습니다. 근데 오늘 짜희는 <laughs> 너무 참을 수가 없어서 삼겹살 먹었습니다. 너무 먹고 싶어서 삼겹살 몇 점 먹었습니다. 짜희는 배가 고팠습니다.
손대세요.
네. 아, 제발 용서해주세요. 제발요.
저때 대파, 대파 김치 먹었거든요.
그래도 라면 안 먹었습니다. 너무 힘이 없었습니다. 용서해 주시죠. 제 파도리에다가 먹었습니다. 쌈장, 쌈장 조금, 조금 찍어 먹었습니다. 마늘, 마늘, 구운 마늘 먹었습니다. 콜라 몇 모금 마셨습니다. 기름기가 너무 많아서 힘들었습니다. 자꾸 물립니다. 고기는 먹어야 되는데. 대파 먹기형의 처음이다.
아이크! 아니, 아니, 저때 사실... 아니, 님들아, 제 말을 들어보세요. 저 때요, 며칠 동안 아파가지고 아무것도 못 먹었습니다. 근데 미음만 먹고 살기에는 사람의 혀는 맛을 느끼게 하는 게 있지 않습니까? 어쩔 수 없었습니다. 본능이 자꾸 자극적인 걸 원했습니다. 하지만 그 본능을 모두 다 따르지 않고, 그래, 고기 몇 점 정도는 괜찮겠지. 그래, 살기 위해서 먹는 거라면 그 정도는 괜찮잖아. 해가지고 먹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아, 사람이 왜 살아가는가를 그때 깨달았습니다. 먹기 위해 사는구나. 그래도 그때 대파 먹으라 해서 대파 먹었는데요. 왜요? 그 안 돼요? 이 노래 제목 뭐냐고요? 매니저, 노래 제목 여쭤보신다. 노래 제목 알려드려라. 그때 분명히 반성문에 사인까지 하셨는데라고. 근데 그때 이후로 아무것도 먹지 않았습니다. 완전 착하죠? 그 정도면은. 그리고 건강이 다 나았지요. 휴, 허, 하. <laughs> 요즘 밥 뭐 먹냐고요? 나 오늘 짜장면. 엄마 짜장면 시켜줘서. 일어나자마자 짜장면 드셔보셨어요? 일어나자마자 먹는 건 사람 먹을 게 안 되겠더라고.